안녕하세요. 십 년 전 당신의 오늘 원장 현충입니다. 오늘은 안면 거상술을 하기는 했는데 정면에서 봤을 때에는 흉터가 보이지 않는 수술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병원에서 진행하는 내시경을 이용한 안면거상술의 네 번째 버전입니다. 우선 저희 병원이 내시경에 집중하고 강조하는 이유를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면거상술을 시행할 때 절개창이 작으면 시야 확보가 어렵고요. 눈으로 확인하면서 수술하기가 좀 힘이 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박리도 제한적이고 효과도 역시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절개창이 크면 클수록 박리 범위는 넓어지고 피부도 많이 잘라낼 수 있기 때문에 결과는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절개창이 크면 동반되는 것이 바로 흉터입니다. 흉터로 인해서 내가 수술받은 사실이 남에게 알려질 수밖에 없고 그런 부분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생각보다 꽤 많습니다. 저희는 이런 한계점을 최대한 극복하기 위해서 내시경을 이용을 합니다. 절개창을 최소화하고 스마스 박리 범위를 최대한 넓혀서 수술 효과를 최대한 끌어올리기 위한 것이죠. 이렇게 내시경을 이용하다 보니까 아, 목까지 피하 박리가 가능하고 또 얼굴과 목의 스마스도 내시경으로 보면서 박리를 시행하고 그리고 고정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되면 절개창의 범위는 최소화하지만 안쪽에서는 절개식 안면 거상술과 같은 동일한 수술 방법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 저희 병원에서 시행하는 내시경 미니 거상술입니다. 이 수술 방법은 주로 중안면과 하안면에 문제가 있을 때 사용을 했습니다. 그런데 중안면과 하안면뿐만이 아니고 목까지 노화가 진행되는 경우에는 내시경을 이용해서 어떠한 수술 방법으로 진행을 할지 고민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안드리는 수술 방법은 바로 이것입니다. 기존에 저희 병원에서 이용하던 수술 방법들 중에서 측두부 절개를 하고 내시경을 집어넣어서 중안면과 하안면을 거상을 하고요. 귀 뒤와 후두부 어, 헤어라인 쪽을 따라서 절개를 해서 하안면과 목거상을 진행하는 방식을 어, 채택했습니다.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면 가장 큰 장점은 정면에서는 흉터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측두부 헤어라인 안쪽에 이, 삼 센티미터의 절개창을 가하고요. 내시경을 집어넣어서 중안면과 하안면 거상을 진행을 하고 귀 뒤 부위를 절개해서 하안면과 목거상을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내시경을 이용해서 피부만 박리하고 당기는 것이 아니라 아, 스마스를 제대로 박리하고 거상하는 스마스 안면 거상술을 시행을 합니다. 효과도 효과지만 무엇보다 가장 큰 장점은 정면에서는 어떠한 절개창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수술 방법에 적합한 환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안면거상술은 하고 싶은데 흉터에 대한 두려움이 크신 분들. 두 번째는 다른 부위에도 어, 문제가 있기는 하나 특히 목의 피부의 처짐이나 주름이 심한 경우. 세 번째는 실리프팅이나 레이저를 고려하고 계시는 경우. 네 번째는 이전에 실리프팅이나 레이저를 했는데도 효과가 없으셨던 경우. 다섯 번째는 윤곽수술 후에 처짐이 발생한 경우입니다. 이 수술을 진행을 할 때 같이 시행하면 도움이 되는 수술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내시경 이마 거상술과 하안검 성형술입니다. 내시경 이마 거상술은 측두부 박리를 할 때 겹치는 부위가 많습니다. 그래서 약간만 추가적으로 더 박리를 시행을 하면 이마 거상술을 충분히 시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안검 성형술이나 경결막하 눈밑 지방 재배치를 함께 시행을 하면 좋은 점은 중안면을 측두부로 당기고 추가적으로 눈 밑에서 수직 방향으로 중안면을 한 번 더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아주 효과적이고, 어, 오래 지속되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이 두 가지 수술은 추가적인 흉터 누출이 없이도 함께 시행할 수 있는 유용한 수술법들입니다. 흉터의 두려움이 많거나 수술한 티가 나지 않기를 원하신다면, 어, 이 수술 방법에 대해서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라도 연락 주십시오. 성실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